현재 1인 가구의 비율이 증가하고 그와 함께 반려동물 보유 가구 수도 증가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반려동물 산업이 21세기 최고 유망 직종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미용, 장례, 훈련, 유치원, 호텔, 펫시터까지 다양한 관련 서비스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취업과 창업을 목적으로 이런 학위를 준비하는 사람들도 급증하고 있답니다. 전문 인력의 수요와 필요성 또한 증가하고 있으니 현재 동물 전문가의 수는 현저히 부족한 상황이랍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현재 정부는 반려동물 관련 일자리를 2020년까지만 해도 4만 1000개를 창출하고자 계획을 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경기 침체가 지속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반려동물 관련 직업의 전망이 매우 밝을 거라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육 수요의 증가에 따라서 온라인으로 진행이 가능한 방법은 없을까 하고 고민해 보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왜 불가능하다 생각하세요? 가능합니다.